네, 저희 더마픽스 리얼 콜라겐 마스크팩을 쓰시면 탱탱 탄력, 주름 개선 둘 다 잡으실 수 있습니다. 네, 저희 더마픽스 초저분자 콜라겐 같은 경우에는 피부 속 모공 진피 사이사이로 쫙쫙 흡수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.
야.
더마픽스 시카콜라겐 마스크팩입니다. 파워 진정, 즉각 재생 바로 가능하신데 이 벌집 구조면이 저희가 또 특허를 받은 부분이에요. 수분 증발을 방지해서 보습을 더 효과적으로 케어하는 건데 저희 더마픽스가 미쳐서 갖다 바칠 가격은
만 구천이백 원.
야! 야, 대박이네요.
육십구 퍼센트 할인된 이천구백 원!
야!
더마픽스 리얼 삼형제, 시카 삼형제도 할인광 특가 일괄 팔천구백 원에 드립니다.
아니, 이렇게 기, 제품이 뭐 기능성이 있는 제품들이 다 팔천구백 원에 한다고요? 네.